Euh, médecin, infirmière.
Médecin.
Continuez mes
Oh!
La famille entière. Ah, il est distrait.
Permettez-moi d'introduire Monsieur Owen, euh, notre nouveau professeur.
Ah, enchanté.
C'est que je veux. Euh,
Oui, oui.
C'est que je vais.
아, 선생님. 아니, 사실이잖아요. 시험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자 집에 들어가야지. 아, 가만히 있자. 누가 나랑 같이 갈까? 누가 내 오토바이 렌탈 차량 마. 아, 세비.
아, 저, 저 시내에 가야지 안 돼요. 예.
아, 크라우드.
아, 예, 저는 조깅하러 가요, 선생님.
악타.
컴퓨터 클럽 모임이 있습니다.
네, 제가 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넌 됐어.
끝나는구나.
조국의 숭고한 전투와 관련지어 피오나 업데이트 좀 해줄까?
오!
피오나는 내 서부 전선이야. 어젯밤 저항이. 야, 스크립스, 너 내 말에 관심이 없냐?
아, 진짜 그러냐? 그럼 해복의 테이킨 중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디까지 전진했냐면 빰빠밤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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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내 말은 그
날이 가죠. 하지만 난 잠도 못 자. 들리게 해. 난 멍청이.
아, 아, 선생님 증인 와 이렇게 우리를 때리세요. 이러다 잘리세요.
진정해, 진정들 하고.
솔님 한번 외쳐주실까요? 아, 그럼 배우장이 하도록.
과 비교했을 때 이 공연은 영국의 학생들 그리고 영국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어, 모험생들은 어쨌든 한국 작가에 의해서 한국의 고등학교 상황을 쓴 이야기고요. 이건 영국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 학생들이 이야기를 할 때는 훨씬 더 우리에게 가까운 이야기와 가까운 상황들을 가지고 더 절박함이나 절망스러움이나 어, 고등학교 생활이 얼마나 지옥 같고 감옥 같았는지, 하지만 그 안에서도 얼마나 무언가 성공하고 상위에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그 열망을 담고 있었고요. 이 공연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쿨하고 차가운 태도로 텍스트가 쓰여져 있고요. 어, 그것은 아마도 이 작가님의 영향이 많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신 질문과 연관지어 말씀드리면, 이 앨런 베넛이 이 작품을 쓴 게 이천사 년인데 그때 나이가 일흔 살이시더라고요. 할아버지인데 이미 인생을 살 만큼 사셨고 어떤 한쪽으로 치우친 어떤 열망이나 뭐 성취욕, 뭐 어떤 르포 같은 작, 르포 같은 어, 개념으로 학교물을 다룬 것이 아니라 양쪽에 다 입장을 들어보고 헥터 선생님, 어윈 선생님, 린터 선생님을 비롯한 선생님들의 각자 교육관이라든가 혹은 역사관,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라든가 어, 또는 학교에서 학생들이 선생님들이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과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을 굉장히 균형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 예를 들어주셨던 죽은 시인의 사회라든가 굿윌 헌팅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전개되고 있어서요. 드라마틱한 어떤 구조나 어, 사회 고발적인 내용들은 조금 더 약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 대신에 조금 더 어, 비판적인 또 혹은 양쪽의 입장을 다 들어볼 수 있는, 그리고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이 공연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재밌게 잘 만들 건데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부담감은 없고 연극 히스토리 보이즈는 자신감 있는 걸로.
네, 그, 그 사실 차이점이 좀 있는데요. 네, 좀 허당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캐릭터를 계속 만들고 구축하는 데 있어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더 데이킨스럽게 더 집중해서 인물 분석해서
연출이 더 좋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열심히 배우는 자세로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디서 뭐 봤음직한 사람을 따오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오대석이라는 배우가 여기 상황에서 그냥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상황에 맞게 말할 수 있을까 뭐.
여태까지 되게 훌륭한 남성분들인 줄 알았는데 오늘 조금 창피해졌는데 <laughs> 하여간 어, 이렇게 멋진 남자 배우분과 또 우리 멋있는 연출님과 또 뭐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좋고요. 재밌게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충분히 많은 스터디와 많은 토론과 함께 가고 있으니까 오픈하는 날 다 모두 오셔서 저희 공연 어, 기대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보러 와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도 사실 제가 피아노를 무대에 올려본 건 아니지만 이제 누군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다는 게 연기하는 것보다 더 많이 어려운 것 같고요.
한방들이 있어요. 자기가 어떤 쌓아뒀던 다들 다들 무시를 받고 있을 때 그래 한번 두고 보자, 아니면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무언가들을 해소시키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들이 있지 않나 하시, 어, 라는 생각이 들고, 나중에 삼월에 공연 오픈을 하면 어떤 인물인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